자, 이만큼 장을 봤습니다. 언니 계세요? 언니 안 계세요? 자, 일단 사과. 엄청 저번에 산 사과가 맛이 없어서 다른 걸 사봤어요. 짜짜로니. 신라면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이거 샀어요. 맛있겠다. 8.99불, 6.99불. 요거는 뭐지? 파스타 면입니다. 파스타 면은 2.9. 삼겹살 같이 생긴 거. 요거가 보자 보자 7.74. 요것은 그래놀라이고요. 그래 6.49. 여기 파스타 면을 샀으니 이게 소스가 있겠죠. 이 소스는 3.49. 쌈장 5.49. 대망의 1.75kg짜리 대왕 요거트 13.99. 오면서 뜯어먹은 감자칩. 저는 요새 오리지널 최고 같아요. 오리지널. 클래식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3.99. 많이도 썼네. 6.36불 샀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었어요. 저기 치맥, 저기 유명한 치킨집이래요. 가봅니다.
뭐야, 유튜버의 모습인가?
어디든.
나 이제야 깨달았어.
진짜?
그러네.
엄청 맛있겠네.
그걸 딱 봤는데 무슨 막 그 동남아 지역에 막 코끼리 쇼 같은 거 많이 하잖아.
이 위에는 뭐지? 아니 그냥 짠. 맛있겠다. 안녕. 우리는 지금 어디 가는 중인가요?
저희는 지금 새로 생긴 craft beer market에 갑니다.
아, 진짜 차이나 같아.
괜찮아. 오야, 지금 완전 예뻐. 진짜 장난 아니야. 잠깐만.
제가 지금 캐나다 빅토리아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그럼요. 캐나다에서 가장 오래된 차이나타운입니다.
왜 코리안타운은 안 생길까요?
그러네. 한국 사람이 그만큼 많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 아주 좋아.
헉, 여긴 진짜 맥주 공장 느낌.
여기 진짜 brewery가 안에 있어. 볼 수 있어. 좋아. 바로 이거야.
아, 좋다. 여기 사람 안에 많다.
어, 여기 진짜 바빠. 핫해 핫해야 요즘.
우와.
장난 아니지. 밖에 patio 열어, 어, 연다. 그치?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 진짜 웃겨. 와, 슬러시 같네?
약간 슬러시야.
미쳤다. 난 dinosaur. 짠! 진짜 맛있어. 완전 그냥 음료수 같아. 먹어볼래? 맛있다. There you go. 너무 귀여워. 어떡함? 너무 귀여워. 개맛있다.
롯데리아 토네이도랑 똑같아.
오, 아, 분위기 진짜 좋다.
Yeah, absolutely. I could go down there anyway.
Thank you.
Hi.
Oh, and you can show them the back too.
Wow.
The studio again.
예쁘다.
Our studio here. Do I have to close the door? You can leave it open for now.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진짜 찜질방 같아. 여기서 요가하고 싶어. This is a yoga classroom, right?
Yeah.
Wow.
So we do a lot of our, like most of our classes from down here. And then upstairs where you just were, we hold a lot of trainings or workshops.
와, 워크숍.
So right now
어, 나 이제 거기서 장 안 보고 여기서 볼래.
왜?
거기 진짜 비싸. 페어리 마켓. 와, 귀여워. 이거 가스오부시도 있다.
와, 눈에 띄네.
아니, 눈에 띄네.
아니, 아이 별게 다 있네.
와, 여기 느낌 대박. 굴소스 여기서 사도 되겠다. 아, 내가 먹는 굴소스 이건데. <laughs> 오징어도 있어. 아, 오징어 짝짝 집으면서 반신욕 하고 싶다. 어, 쌀도 있다. 어, 쌀 조그만 거 판다.
저걸 많이 사, 이걸. 나 이거 샀었어.
아, 진짜? 너도 샀었어?
근데 난 이걸 안 샀고, 처음에 왔을 때. 근데 저랑 같이 사는 저도 모르겠는 외국인 5명 중에 한 명이 제 쌀이랑 김치 다 훔쳐먹어서 저는 흔적을 못 찾았습니다.
<laughs> 야, 뭐, 그지야? 지금 쉬는 시간에, 아, 쉬는 시간이 아니라 잠깐 화장실 왔습니다. 화장실 온 김에 잠깐 쉬기. 자, 블루베리 머핀이랑 초콜릿 쿠키, 초코칩 쿠키 그리고 아이스 커피. 너무 좋은 게 여기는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을 수 있어요. 아주 좋아. 오늘 처음 먹어보는 블루베리 머핀입니다. 오늘은 조금 흐리네요. 초코칩 쿠키. 초코칩 진짜 큼. 미쳤다. 맛있죠? <laughs>
올리면 안 됩니다.
턱이라도. She's off.
I'm off.
And I'm still working.